진짜 창업을 하기 위해서 그 이론적인 부분을 녹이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직접 해보면서 좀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저한테 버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창업에 대한 이야기도 했지만 각자 소소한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연결감이 생기기도 했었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소모임을 결국 만들 수 있었던 것도 해당 프로그램 덕분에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리더십 코스를 5주 동안 수료하면서 경청이나 소통 방법에 대해서 진심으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방법들도 물론 이론적으로 배울 수 있지만 청인설에선 직접 듣고 제가 녹여서 진행해 볼 수 있다 보니까 더 삶에 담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리더십 코스를 수료한 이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꿈과 현실 사이에서 혼자 고민하다 길을 잃곤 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발명품이나 이런 만드는 걸 좀 좋아했어요. 구상하는 것도 좋아했고, 그러다가 성인이 되어서는 발명품보다는 창업으로 좋은 영향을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창업을 생각하게 되었고, 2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공부도 하고 다양한 준비를 하면서 창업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학교에서 창업 관련한 과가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전공할 때까지만 해도 없었고 창업과 관련한 과가 생긴 거는 얼마 안 된 걸로 알아요. 그래서 창업을 배우려면 대학교에 다시 들어갈 수는 없으니 교육을 들어야 할 것 같아서 이론적인 교육부터 해서 다양한 관련 교육은 다 찾아 들었는데, 물론 이론적인 교육도 필요하죠. 근데 그걸 현실적으로 내가 녹여낼 수는 없다고 판단이 들더라고요. 물론 구체적으로 교육을 해주시기는 하지만 진짜 창업을 하기 위해서 그 이론적인 부분을 녹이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직접 해보면서 좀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이론적인 교육을 들으면서 도움도 되었지만 같이 준비하는 사람들이 좀 필요했거든요. 저랑 공동 창업은 아니어도 간접적으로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했어요. 창업을 준비하면서 나는 이랬다더라, 너는 이랬다더라 하면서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거나 혹은 커뮤니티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주변 지인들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혼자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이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만난 동료 청년들과의 대화는 제게 깊은 울림을 줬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리더십 코스는 리더가 되고 싶은 혹은 더 나은 리더가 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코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더라고 하면은 리더십도 물론 중요하지만 리더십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전 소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마다 다 갖고 있는 생각과 감정이 다른데 어떻게 소통하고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리더십이나 관심이 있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조직 내에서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오셨던 분들도 계셨지만 저처럼 창업을 고민했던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좋은 리더랑 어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것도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각자 환경이 다른 만큼 또 갖고 있는 생각과 이야기를 교류하면서 들을 수 있던 게 되게 좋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의 관심사, 동일한 관심사가 있어서 그 자리에 모인 거잖아요. 그럼에도 생각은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좀 더 공감하고 이해하려고 하면서 저도 그런 자세를 배울 수 있었어요. 제가 공감 능력이 조금 부족한 편이기는 한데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진심으로 귀담아서 듣다 보면 이해가 될 거고 그런 마음을 가지는 자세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런 강사님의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지금까지도 계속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물론 지금도 다 이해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강의를 통해 경청하는 법을 제대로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청년 인생설계학교에서 만든 소모임은 저에게는 버팀목이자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강사님이 활용하셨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각자 토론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포스트잇에다가 써서 앞에다 붙이고 이 토론 주제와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테이블을 선정해서 앉는 건데 운이 좋게 제 테이블에 가장 많은 분들이 오셨었어요. 창업하는 방법이라는 주제였었는데 그 주제를 기반으로 한두 시간 정도 토론을 하다 보니까 금세 끝이 나서 아쉬움을 느껴서 계셨던 분들한테 우리가 직접적으로 만나진 못하더라도 줌이나 온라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한 번씩 만나보자라고 제안을 했고 그게 1년 이상 지속이 되어서 온라인으로 깊은 연을 쌓았었습니다. 당시에 두 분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고민을 하셨던 분이고 한 분은 계속 창업을 여러 가지 하셨다가 잘 되지 않아서 고민하고 계셨던 분, 이렇게 넷이 모였습니다. 그분들도 창업에 관심이 있었던 만큼 저랑 같은 고민과 생각을 갖고 있었던 분들이었고 그래서 더 교류하고 이어가기가 아무래도 수월했던 것 같아요. 제가 모이자고 해서 모이기는 했지만 주에 한 번씩 온라인 줌을 통해서 넷이 다 같이 모였고 그리고 이야기하면서 진심으로 되게 다들 재밌어 했고 뜻깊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1년간의 모임을 통해 무언가를 확실히 얻었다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주에 한 번씩 모여서 인사이트도 나누고 각자의 생활이나 또 생각들을 많이 나누면서 돈독해졌습니다. 다 같이 동일한 상태, 예를 들어 다 같이 3년차, 4년차 이런 식으로 연차가 같았으면 오히려 더 나오는 이야기가 없거나 좀 제한적일 수 있었을 텐데 상황이 다 다른 만큼 생각도 다르고 또 나눌 수 있는 이야기도 달라서 올해 더 재밌게 지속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한테 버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창업에 대한 이야기도 했지만 각자 소소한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연결감이 생기기도 했었고, 청인설에서 들었던 강의 내용 중에 소통을 잘 하려면 귀 기울여서 들어주는 자세가 되게 중요하다는 언급을 많이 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저를 제외한 세 분이서 되게 제가 이야기할 때마다 진심으로 귀담아 주시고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위로들을 많이 해주셨어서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소모임을 결국 만들 수 있었던 것도 해당 프로그램 덕분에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리더십 코스를 5주 동안 수료하면서 경청이나 소통 방법에 대해서 진심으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방법들도 물론 이론적으로 배울 수 있지만 청인설에선 직접 듣고 제가 녹여서 진행해 볼 수 있다 보니까 더 삶에 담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정신적인 건강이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운동하는 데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고, 그리고 제가 파트타이머로 일하던 카페 사장님께 온라인 사업을 제안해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카페 매출이 되게 좋았던 곳이라서 제가 먼저 제안을 드렸고, 그 제품을 이제 스마트 스토어랑 아이디어스로 지금 판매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수업을 들으면서도 생각을 해봤던 부분인데 빠른 실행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저와 결이 비슷한 사람도 좋지만 좀 반대되어서 빈틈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이뤄낼 수 있는 방향으로 창업을 지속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창업을 해서 어떤 결과물을 이룬 건 없지만 어쨌든 저는 준비를 계속 할 거고 무조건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시간이 물론 오래 걸리겠지만 그럼에도 저를 믿고 쭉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길 창업은 외로운 어두운 긴 터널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그 터널 속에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그렇고요. 물론 지금 당장 어떤 결과가 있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묵묵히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내다 보면 빛을 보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저는 물론이고 제 주변에 있는, 그리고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